안녕하세요. 이제 막 돌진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여성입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돈에 환장한 저희 시어머니와 시누에 대해서입니다. 사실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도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사람으로서 돈 좋아합니다. 하지만 모든 일에는 정도가 있는 법이고 상식이 기준이 되어야 하지 않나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와 시누는 그런 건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자기들 주머니에 돈이 들어오는 것만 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솔직히 남편 하나 보고 결혼한 건 맞지만 시댁 식구들이 이 정도로 개차반인 줄 진작에 알았다면 아무리 남편이 좋은 사람이라도 결혼하지 않았을 겁니다. 정말 지금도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네요. 남편하고는 우연히 알게 되어 몇 년 동안 좋은 오빠 동생으로 지내다가 어느샌가 남녀 사이로 발전한 케이스예요. 사귀자고 말을 꺼낸 건 남편이긴 하지만요. 아무튼 둘 다 운동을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어서 대화도 잘 통했고 그래서 2년 정도의 연애 기간 동안 별탈 없이 물 흐르듯 원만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남편 나이 33, 제 나이 32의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지요. 남편은 제약회사 영업직이고 저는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자면 둘 다 아주 안정적인 직장은 아닙니다. 그나마 남편은 또래 직원들에 비해서 실적이 좋은 편이고 저는 저대로 나름 인근 학교 학생들 사이에서 이름난 강사였거든요. 그래서 결혼 당시에는 둘 다 모아둔 돈도 어느 정도 있었고 한마디로 당장에 걱정이 없었지요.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면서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기가 생기면 아기한테 들어가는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물론 학원가에서 일하면서 사교육비라던가 그런 게 얼마나 비싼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는 했지만 솔직히 아기한테도 그렇게 큰 돈이 들어갈 줄은 몰랐답니다. 그래서 원래는 남편과 앞으로 2, 3년 정도는 신혼을 즐기면서 동시에 알뜰살뜰 돈을 모아 하다못해 제 이름으로 된 학원이라도 하나 차리고 그리고 아이를 낳자고 계획을 세웠어요. 그런데 인생이 원래 계획대로만 흘러가지는 않는다더니 하필이면 식을 올리고 3개월도 되지 않아서 아기 천사가 찾아와 줄 줄은 몰랐네요. 시기를 생각하면 아쉽기는 했지만 임신은 어쨌든 축복이잖아요. 남편에게 임신 소식을 알리니 저보다 더 기뻐하면서 눈물까지 보이더라고요. 양가 부모님들도 무척이나 좋아하셨습니다. 특히나 시어머니께서는 가뜩이나 당신 아들이 나이가 적은 것도 아닌데 2, 3년 후가 어쩌고 해서 영 탐탁치 않다고 대놓고 말씀하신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더 안도하시고 기뻐하시는 눈치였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이내 현실적인 걱정들이 하나둘씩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불러오는 배를 어떻게 하고 출퇴근을 해야 하나 싶었고 사실 학원의 육아휴직이라는 게 제도상 있기는 했지만 솔직히 얼마나 쓸 수 있을지 도통 감이 오질 않았으니까요.
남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업직이라는 게 결국 계속 관계를 유지하고 이어나가야 하는데 그러려면 발로 뛰어다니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육아휴직을 내버리면 남편의 빈자리는 누군가 채갈 것이 뻔했고 이후로 복귀를 한다고 해도 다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해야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저희는 일단 시어머니에게 부탁을 드려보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손꼽아 손주 보기를 기다리셨으니 도움을 주시지 않을까 하는 어느 정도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반응은 뜻밖이다 못해 차갑기 그지없었습니다. 일단 저희 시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시어머니는 당시 연세가 60세로 매일같이 헬스장에서 운동을 2시간씩 하실 만큼 건강하신 분이셨어요. 드시는 것도 어찌나 신경 써서 드시는지 홈쇼핑에서 무슨 영양제가 좋다 하면 몇 박스씩 쌓아놓고 보약 챙겨 드시듯 드셨지요. 그런데 저희가 아이를 봐주실 수 있냐는 이야기를 꺼내기가 무섭게 당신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랍니다. 니들 자식인데 누구 손을 빌어 키우려고 하냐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저희가 알아서 하라고, 그게 부모 노릇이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의 따끔한 호통에 저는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이내 구구절절 틀린 말이 하나 없다 싶어서 더는 묻지도 매달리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하고 몇 날 며칠 머리를 맞대고 궁리를 해봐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번엔 친정어머니께 이야기를 꺼냈지요. 그러자 친정어머니께선 봐주는 건 얼마든지 해줄 수 있지만 당신이 운전을 못하니 어쩌면 좋겠냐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장모님이 봐주신다고만 하면 남편이 자기가 출퇴근을 하면서 아이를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그나마 다행히도 남편 직장하고 친정하고 차로 15분 정도의 거리였어요. 그러자 친정어머니가 그러면 그렇게 하라면서 뭐 그런 걸로 걱정을 하느라 애를 태웠느냐고 태교에 안 좋게. 그리고는 덧붙이시길 제가 일전에 시어머니에게 물어본다고도 했었고 또 워낙 사돈 내서 손주를 바랬던 것을 알기에 당연히 그쪽에서 해주겠거니 하고 신경을 안 쓰고 계셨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진작에 말하지 그랬냐며 이제 그런 건 신경 쓰지 말고 즐거운 생각만 하라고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니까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저는 건강한 남자아이를 낳았습니다. 이때도 물론 양가로부터 넘치는 축하를 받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비교하는 게 솔직히 올바른 일은 아니겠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 눈에 보이는 게 있고 귀에 들리는 게 있잖아요. 친정에서 해주는 축하와 시댁에서 해주는 축하에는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일단 친정 부모님은 아이도 아이지만 제 몸 상태를 무척 염려하셨기에 산후조리원은 돈 아낀다고 싼 데 가지 말라며 현찰로 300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더 주고 싶은데 당신들도 여유가 없다며 오히려 미안해하시며 말이에요. 그런데 시댁에서는 애기내복 두 벌 사주고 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하시는 말씀이 애는 어차피 빨리 크니까 좋은 거 해줘봤자 기억도 못한다나요. 게다가 그게 끝이 아니라 애 보러 오느라 새벽부터 서둘러서 너무 피곤하다며 병실에 누워있는 저와 그런 저를 돌보는 남편에게 돈을 요구하셨습니다. 당신은 집에 가는 길에 시아버지랑 신우랑 장어라도 사 먹고 들어가야겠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 순한 저희 남편도 화가 났는지 사람 쪽팔리게 하지 말고 그냥 가시라며 큰 소리를 내대요. 친정 부모님 덕분에 2주에 500만 원짜리 제 기준에서는 정말 럭셔리한 산후조리원에서 몸을 추스리고 그렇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학원 원장의 배려라고 해야 할지 한 달 정도의 휴가를 받아 제 예상보다 좀 더 휴식을 취할 수 있었지요. 그리고 학원에 복귀하면서 계획대로 친정어머니가 아들을 봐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참고로 친정어머니께는 한 달에 100만 원씩 드리기로 했는데 사실 저도 남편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애 봐주는 소위 이모님들 시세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적은 돈이라는 걸요. 하지만 친정어머니는 물론이고 친정아버지도 오히려 손자랑 시간을 보내게 돼서 좋다며 돈은 무슨 돈이냐고 절대로 안 받겠다 하시는 걸 설득하여 간신히 100만 원으로 합의를 봤네요. 대신 남편에게는 미리 당신이 알다시피 친정부모님이 너무 적은 돈을 받겠다 하시니 두 분 생신이나 명절에 용돈을 좀 더 넉넉히 챙겨드리겠다고 했습니다. 남편도 흔쾌히 그렇게 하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후로 한동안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남편이 시댁 식구들 앞에서 그 이야기를 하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그날은 시어머니의 생신이라서 저희 애도 데리고 시댁에 갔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저희 애를 보자마자 애가 왜 이렇게 말랐냐며 피죽도 못 얻어먹은 것 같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참고로 당시 태어난 지 7개월이었고 체중은 9kg 가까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또래 평균치보다 많이 나가면 나갔지 절대로 적은 수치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남편도 그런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억지가 어이가 없었는지 애를 무슨 천하장사로 만들 것도 아니고 이상한 말 좀 하지 마시라며 면박을 주대요. 그리고는 남편이 장모님이 얼마나 애를 잘 봐주시는지 아냐고 먹는 것도 그렇고 입는 것도 그렇고 장모님 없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면서 시어머니를 슬며시 흘겨보는 걸 제가 봤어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니네가 돈을 한 200씩은 주냐 하셨고 남편이 200은 무슨 100밖에 못 드려 하고는 대답을 했는데 한마디로 그게 낚시였던 거예요. 시어머니가 눈을 진짜 튀어나오겠다 싶을 만큼 동그랗게 뜨시더니 아니 무슨 손잡아주면서 진짜 돈을 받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는 저희더러
니들 나한테 부탁할 때는 돈 얘기는 안 했잖냐?
하시대요. 아니 돈 이야기 할 틈을 안 주신 건 시어머니셨는데 말이지요. 남편이 그런 시어머니더러
그럼 당연히 돈을 드려야지 안 드려? 일주일에 5일씩 애를 봐주시는데 엄마는 아예 봐줄 생각도 없었으면서 이제 와서 왜 난리야?
하고는 순식간에 서로 간에 오가는 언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는 시어머니 생신이고 뭐고 남편과 저는 먼저 집으로 돌아갔지요.
그런데 이튿날 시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당신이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친정에다가 100만 원씩 주고 애를 맡길 거면 차라리 당신에게 맡기랍니다. 대신 당신은 150만 원씩 달라는데 그 이유가 집에 신우도 있으니 여자가 둘이니까 150을 달래요. 어이가 없었지요. 제 입장에선 여자가 둘이건 셋이건 간에 친정어머니가 제일 믿음이 가고 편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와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저희 애에 대해서는 친정어머니가 전문가라고 해도 될 만큼 이제 많은 걸 알고 계시고 애도 저희 친정어머니랑 보내는 시간에 적응을 한 상황인데 갑자기 어머님한테 맡기는 건 여러 가지로 아닌 것 같다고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당신의 고집을 쉽게 꺾지 않으셨어요. 비싸서 그러냐면서 그러면 100만 원만 받을 테니 대신 저희가 친정에 하듯이 애를 시댁에 데려다주고 데리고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댁은 저희 집에서 정반대 방향이고 남편도 저도 그쪽으로 출퇴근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 된다고 거듭해서 거절을 했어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급기야 신우랑 번갈아가며 매일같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고 견딜 수 없던 저는 두 사람의 전화는 아예 무시하기에 이르렀지요. 남편이라고 가만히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정말 왜 이러시냐고 체면 좀 지키시라고 어지간히 듣기 싫은 소리를 해댔다는 걸 저도 몇 번이나 보고 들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시어머니와 신경전이라고 해야 할지 전쟁이라고 해야 할지 아무튼 그렇게 한 달 가까이 시간이 지나자 어느 순간부터 시어머니한테 연락이 오지 않는 것 같았고 저는 이렇게 상황이 마무리되는가 보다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포기하셨구나 싶었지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학원에서 한참 수업을 하고 있는데 친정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친정어머니는 제 학원 스케줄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웬만한 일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제 수업 시간에 전화를 하시는 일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급한 일이라는 걸 바로 눈치챌 수 있었고 학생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전화를 받았지요. 그랬더니 친정어머니 말씀이 시어머니랑 신우가 현관문을 두드리고 난리가 났는데 이걸 열어줘야 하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지금 누구랑 계시냐니까 혼자서 애 보고 있다고 하시길래 절대로 문 열어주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의 상황을 알렸더니 남편이 미치겠다면서 자기가 바로 가보겠다 하대요. 저는 아무리 그래도 수업은 마쳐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전화를 끊고 20분 정도 있다가 출발을 했고요. 정말 제가 무슨 정신으로 운전을 한 건지도 기억이 안 날 만큼 밟아서 친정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제가 보게 된 광경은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도착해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가 되었던 걸 감안하더라도 친정어머니는 제 아들을 끌어안고 벌벌 떨고 계셨고 시어머니와 신우는 분을 삭히지 못하고 있었어요.
제가 도대체 이게 다 무슨 행패냐고 소리를 질렀더니 시어머니가 네가 먼저 내 연락도 안 받고 무시하지 않았냐며 할머니가 손자 데리러 왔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제가 남편한테 당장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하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남편도 알겠다면서 시어머니더러 이러면 경찰 부르는 수밖에 없다고 제발 적당히 좀 하라고 아주 읍소를 하더라니까요. 그런데 옆에 있던 신우가 딴에는 논리적으로 설득이라도 하려고 들려던 건지 자기들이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러는 것도 아니고 사돈도 피곤하고 힘들 거 아니냐, 그러니 이제는 자기들이 봐주겠다는데 왜 무조건 싫다고 하는 거냐며 어줍잖게 저를 달래려 드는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이로 인해 시어머니나 신우가 정말 제 아들을 돈으로만 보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고 저는 남편에게 두 번 다시 내 아들을 당신 가족들에게 보여줄 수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 말대로 해주지 못할 것 같으면 당신도 내 아들을 볼 자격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나는 이혼도 하나 겁나지 않는다고도 했고요. 그러자 남편이 절대로 그렇지 않다며 자기도 저와 100번 1000번 같은 생각이랍니다. 자기 어머니지만 이번 일로 정말 질려버렸다면서 자기야말로 안 보고 살고 싶다나요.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시댁과는 완전히 연을 끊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돌 때도 부르지 않았는데 이제 저나 남편은 물론이고 친정어머니도 자기들 연락을 받지 않으니 어떻게 알아낸 건지 저희 친정아버지 회사로 전화를 했더라니까요. 물론 친정아버지께서는 이미 이 내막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아무리 사돈이라고 해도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오시면 법대로 할 수밖에 없다고 단호히 말씀하셨던 모양이에요. 정말이지. 저는 시부모님도 신우도 다 저희 남편처럼 차분하고 상냥하고 좋은 사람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말로 그깟 100만 원, 150만 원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일을 키운 건지 모르겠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더러 당신 손자를 빼돌렸다며 고소를 하겠다고 저에게 장문의 문자를 보내셨던데 아니 엄마가 아들 키우는 게 언제부터 며느리가 손자를 빼돌린 게 되는 세상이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저희 시어머니는 어떤 세상에 살고 계신 건지 이해가 안 되네요. 솔직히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애가 커가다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라는 개념도 알게 될 테고 그러면 궁금해하지는 않을까요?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나이 들어가는 장인 장모님을 보다 보면 자기 부모님도 생각이 날 테지요. 언젠가 그런 때가 오면 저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 건지 요즘은 그게 가장 걱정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당장의 평화를 지켜가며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데 집중하고 있어요. 어쨌든 인생은 결국 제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은 아니니까 그저 순간순간 최선의 결정을 내릴 뿐입니다.